슈퍼스타 박서진 스타랭킹 남성 부문 영탁과 치열한 접전 끝에 일 위 차지 결국 순위 하락. 트로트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진행되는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부문 투표에서 슈퍼스타 박서진이 지난주 영탁의 연속 독주를 저지하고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으나 아쉽게도 이번 주 다시 한 계단 하락하며 이 위에 머무르는 치열한 접전을 벌였다. 박서진과 영탁 두 트로트 거장의 순위 다툼은 매주 팬덤의 화력을 집중시키며 트로트계의 주요 관심사로 자리 잡고 있다. 트로트 황태자의 아쉬운 순위 하락. 가수 박서진은 지난 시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십일월 육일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된 제이백이십일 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 투표에서 총 이만 사천백십삼 표를 받으며 아쉽게 이 위를 기록했다. 이는 지난 제이백이십 차 투표에서 당당히 일 위에 오르며 영탁의 연속 일 위 기록을 저지했던 것과 대비되는 결과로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다. 박서진에게 일 위 자리를 되찾아간 영탁은 이번 투표에서 삼십일만 사천백육십팔 표라는 압도적인 득표수를 기록하며 트로트 팬덤의 강력한 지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로써 영탁은 다시 한번 스타랭킹 일 위 자리를 공고히 하며 트로트계 최고 스타로서의 위치를 확고히 했다. 박서진의 뒤를 이어 장민호는 삼만 이천오백사십 표로 삼 위를 차지했고 이찬원이 삼천이백구십일 표로 사 위, 임영웅이 칠천구백구십일 표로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 상위권을 차지한 트로트 가수들 간의 치열한 득표 경쟁은 스타랭킹 투표의 열기를 여실히 보여준다. 팬들의 뜨거운 참여, 스타랭킹의 특별한 혜택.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팬 참여형 랭킹 투표 시스템이다. 모바일로 투표에 참여할 경우 투표 인증서를 받을 수 있는 특별한 혜택이 제공되어 팬들의 투표 참여를 독려하고 있다. 무엇보다 스타랭킹 투표 결과에 따라 순위에 오른 스타에게는 다양한 특전이 제공된다. 특히 사 주 연속 일 위로 선정된 스타에게는 서울 시내 주요 전광판 광고에 실리는 파격적인 혜택이 주어진다. 사 주 연속 일 위를 차지한 스타의 팬들은 전광판 광고 영상 팬포트까지 직접 제작하여 스타에게 선물할 수 있으며 관련 제안은 스타뉴스 공식 이메일로 하면 된다. 박서진의 팬덤은 지난주 일 위 탈환의 기쁨을 뒤로하고 이번 주 순위 하락에 아쉬움을 표하면서도 다음 차수 투표에서는 다시 한번 일 위를 고수할 수 있도록 투표에 적극적으로 임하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다. 트로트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관심 속에 박서진이 다시 일 위 자리를 탈환할 수 있을지 다음 주 스타랭킹 투표 결과에 귀추가 주목된다. 팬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참여가 박서진의 사 주 연속 일 위 달성에 큰 힘이 될 것이다. 박서진 스타랭킹 이 위의 의미, 팬덤 결속력과 지속적인 대중성 확보 전략.
가수 박서진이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투표에서 직전주 일 위 탈환의 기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다시 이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그의 팬덤인 다락방에게는 아쉬움을 남겼을 수 있으나 이는 트로트 스타랭킹 시장의 치열한 경쟁 구도와 박서진이 가진 고정적이고 강력한 팬덤 파워의 현주소를 명확히 보여준다. 단순히 순위의 등락을 넘어 박서진이 이 위에 머무른 이면에는 그의 지속적인 대중성 확보 전략과 팬덤의 결속력 유지라는 더 중요한 과제가 놓여있다. 이 위의 의미 트로트 톱스타들의 불꽃 튀는 경쟁 구도. 박서진이 이만 사천백십삼 표라는 압도적인 득표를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영탁에게 일 위를 내어준 것은 트로트 톱스타 팬덤 간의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고 역동적인지를 보여준다. 스타랭킹 투표는 단순한 인기를 넘어 팬덤의 조직력과 투표 동원 능력이 집약되는 전장이다. 박서진이 지난 차수에서 영탁의 연속 독주를 막고 일 위를 차지했던 것은 그의 팬덤이 보여준 결집력과 응집력의 증거였으며 이번 이 위 수성은 그 결집력이 여전히 최정상급임을 확인시켜준다. 투표 결과에서 나타난 토보 가수들 영탁, 박서진, 장민호, 이찬원, 임영웅의 득표수는 모두 수만 표에서 수십만 표에 달하며 이는 각 팬덤이 얼마나 강력한 충성도와 활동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입증한다. 박서진이 이 치열한 구도 속에서 꾸준히 이 위권을 유지하는 것은 그의 인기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견고한 팬덤 기반 위에 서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그의 음반 활동, 콘서트 티켓 파워 그리고 광고 시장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지속할 수 있는 핵심 동력이다. 박서진의 과 제일 위 수성을 위한 지속적인 콘텐츠 동력 확보. 직전주 일 위를 차지했던 박서진이 다시 이 위로 하락한 것은 팬덤의 결속력을 더욱 단단히 다지고 대중의 관심을 지속적으로 환기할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 동력이 필요함을 시사한다. 팬덤 투표는 아티스트의 최근 활동과 화제성에 크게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정기적인 앨범 발매, 예능 출연, 독점 콘텐츠 제공 등이 필요하다. 예능 통한 대중성 확장. 최근 살림남 출연을 통해 무대 뒤 인간적인 고뇌와 도전을 보여주며 대중적 공감대를 넓힌 것은 긍정적이다. 앞으로도 박서진은 트로트 가수라는 본업의 카리스마와 더불어 살림남에서 보여준 솔직하고 유쾌한 인간적 매력을 지속적으로 노출할 수 있는 예능 활동을 병행하여 팬덤 외의 일반 대중 유입을 유도해야 한다. 독점적 팬 서비스 강화. 사 주 연속 일 위 시 제공되는 전광판 광고와 같은 특전은 팬덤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된다. 박서진 측은 팬들이 투표에 열정을 쏟을 수 있도록 투표 과정 자체를 축제화하고 투표 성과에 따른 독점적인 팬미팅 이벤트나 비하인드 콘텐츠 등을 제공하여 팬덤의 결속력과 활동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스타랭킹 특전의 가치와 팬덤 문화.
스타랭킹 투표 결과에 따라 제공되는 전광판 광고와 같은 특전은 단순한 보상을 넘어 팬덤의 자부심과 성취감을 상징한다. 특히 사 주 연속 일 위 스타의 팬들이 광고 영상 제작에 참여할 수 있다는 규정은 팬덤에게 아티스트의 성공에 직접 기여하고 있음을 느끼게 하여 투표 활동을 지속하게 하는 강력한 심리적 요인으로 작용한다. 박서진의 팬덤인 다락방은 이러한 목표 달성을 위해 더욱 조직적인 투표 전략을 수립하고 모바일 투표 인증서와 같은 부가 활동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박서진 측은 이처럼 열정적인 팬덤의 노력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투표 독려 콘텐츠 제작과 투표 일정 관리 등의 지원을 강화하여 다음 차수에서는 반드시 일 위를 재탈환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스타랭킹 이 위는 그의 변함없는 최정상급 인기를 확인시켜주지만 동시에 톱스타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일 위를 지속적으로 수성하기 위한 새로운 전략적 모색이 필요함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박서진과 그의 팬덤은 이러한 경쟁을 발판 삼아 더욱 강력하게 결속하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성을 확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박서진 가수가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부문에서 영탁에게 일 위 자리를 다시 내어주며 이 위에 머물렀다는 소식은 단순한 순위 변동을 넘어 트로트 팬덤의 강력한 결속력과 경쟁의 치열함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한다. 지난 이백이십 차 투표에서 영탁의 연속 독주를 막고 첫 일 위를 차지했던 박서진이 이번 차수에서 삼십일만 표 이상을 받은 영탁에게 밀렸지만 이십사만 표를 획득하며 여전한 팬덤 파워를 과시했다. 이 결과는 트로트 시장의 정상급 스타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숨막히는 경쟁의 단면을 보여준다. 이러한 스타랭킹 투표 결과는 단순히 인기의 척도를 넘어 팬덤의 조직력과 소통 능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지표이다. 스타랭킹과 같은 온라인 투표는 팬들이 직접 참여하여 자신의 최애 스타에게 가장 직접적인 보상, 즉 오 개 전광판 광고라는 특전을 제공할 수 있는 능동적인 활동 공간이다. 따라서 매주 투표 결과는 스타에게는 가장 확실한 피드백이며 팬덤에게는 결속력과 자부심을 높이는 중요한 이벤트가 된다. 박서진 팬덤의 이십사만 표 획득은 그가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폭발적인 인지도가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단단한 충성도로 이어지고 있음을 증명한다. 특히 박서진은 최근 동료 가수와의 법정 승소 그리고 별표 별표 살림하는 남자들 별표 별표를 통한 외로움 고백 및 댄스 스포츠 도전 등 음악 외적인 활동에서도 강력한 화제성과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하며 팬덤의 외연을 확장하고 있다. 이러한 솔직하고 진솔한 모습들은 팬들에게 깊은 공감대를 형성하며 투표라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는 정서적 동력이 된다. 팬들은 박서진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시련을 이겨내는 강한 정신력과 인간적인 매력에도 열렬히 반응하고 있는 것이다.
반면 일 위를 탈환한 영탁은 트로트 시장의 가장 강력한 팬덤 중 하나를 보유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삼십일만 표라는 압도적인 숫자는 영탁의 음악과 방송 활동에 대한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를 보여준다. 장민호, 이찬원, 임영웅 역시 수만 표를 획득하며 톱 오에 이름을 올린 것은 트로트 남자 스타들이 여전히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강력한 팬덤 파워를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들의 순위 경쟁은 팬덤 간의 선의의 경쟁을 유도하며 트로트 시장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효과를 낳는다. 스타랭킹 투표 시스템의 특전인 사 주 연속 일 위 시 오 개 전광판 광고는 팬덤에게 가장 매력적인 목표이다. 박서진 팬덤에게 이번 이 위 기록은 다음 차수에 대한 더욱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 일 위를 탈환하여 사 주 연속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하고 스타에게 최고의 선물인 전광판 광고를 선사하겠다는 팬들의 열망은 다음 주 투표에서 치열한 접전을 예고한다. 따라서 박서진 가수가 다시 한번 일 위를 차지하고 연속 사 주 일 위라는 영광스러운 기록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팬덤 내부의 결속력 강화와 더불어 모바일 투표 투표 인증서 받기 등 참여 독려 활동이 더욱 활발해져야 할 것이다. 스타랭킹 투표는 스타와 팬이 직접 소통하고 함께 성과를 만들어내는 민주적인 과정이며 이 경쟁의 열기는 박서진의 향후 활동에 큰 힘이 될 것이다. 다음 주 스타랭킹 투표 결과가 트로트 팬덤 사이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가 될 것임은 분명하다. 박서진 스타랭킹 이 위의 의미와 트로트 팬덤 전쟁 심층 분석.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이백이십일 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 투표에서 삼십일만 사천백육십팔 표를 얻은 영탁에 이어 이만 사천백십삼 표로 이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은 트로트 팬덤 간의 치열한 경쟁 구도와 스타랭킹 투표가 갖는 상징적인 의미를 다시 한번 상기시킨다. 지난 이백이십 차 투표에서 영탁의 연속 일 위 독주를 막고 첫 일 위를 탈환했던 박서진이 한 주 만에 이 위로 하락한 배경과 스타랭킹 투표가 트로트 스타에게 미치는 영향 그리고 앞으로의 팬덤 전략에 대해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스타랭킹의 상징성 팬덤 화력의 바로미터. 스타랭킹 투표는 단순히 인기 순위를 매기는 것을 넘어 팬덤의 조직력, 화력, 결속력을 가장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바로미터이다. 특히 사 주 연속 일 위 스타에게 전광판 광고 특전이 주어지는 시스템은 팬덤에게 강력한 동기부여를 제공하며 트로트 스타의 명예와 브랜드 가치를 대변한다. 박서진이 직전 투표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가 이번 주 이 위로 하락한 것은 영탁 팬덤의 결집력이 일시적인 하락세 이후 곧바로 회복되었음을 보여준다. 이는 트로트 팬덤 전쟁이 단기적인 화력이 아닌 장기적인 조직력과 지속성 싸움임을 증명한다. 박서진 팬덤은 첫 일 위 달성이라는 고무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투표 참여를 통해 아티스트에게 특전을 제공하려는 목표 지향적인 전략을 세울 필요가 있다. 이 위의 의미와 팬덤의 과제 투표율의 역설.
박서진이 획득한 이만 사천백십삼 표는 일반적인 투표에서는 매우 높은 수치이지만 트로트 팬덤 전쟁의 규모에서는 일 위 영탁과의 표 차이가 상대적으로 컸음을 보여준다. 스타랭킹은 모바일 투표라는 참여의 용이성에도 불구하고 팬덤의 일상적인 관심과 조직적인 독려가 필수적이다. 박서진 팬덤에게는 다음과 같은 새로운 과제가 부여된다. 지속적인 관심 유지. 첫 일 위라는 피크 이후 투표율이 하락하는 것을 막기 위해 팬카페, 에스엔에스 등을 통한 투표 독려 캠페인을 일상적인 루틴으로 만들어야 한다. 투표 인증 활성화, 모바일 투표 인증서를 제공하는 시스템을 적극 활용하여 투표 참여의 재미와 팬덤 내부의 결속력을 강화해야 한다. 장기 목표 설정. 단순한 일 위 탈환을 넘어 사 주 연속 일 위라는 명확한 장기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체계적인 투표 시간 배분과 전략적 동원이 필요하다. 사 주 연속 일 위는 박서진에게 가장 확실한 대외 홍보 수단인 전광판 광고를 선사하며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한층 더 높이는 결과를 가져올 것이다. 트로트 랭킹 투표의 전체 구도와 향후 전망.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의 상위 오 위는 영탁, 박서진, 장민호, 이찬원, 임영웅으로 미스터트롯 출신 스타들이 경이로운 팬덤 화력을 바탕으로 순위권을 장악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들의 투표 경쟁은 트로트 시장의 뜨거운 인기와 팬덤의 막강한 영향력을 증명하는 동시에 트로트 산업의 핵심 경쟁력으로 작용한다. 박서진은 최근 케이비에스 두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를 통해 인간적인 매력과 댄스 스포츠 도전을 통한 새로운 에너지를 보여주며 대중적인 호감도를 높이고 있다. 이러한 방송 활동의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투표로 연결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전략이 될 것이다. 방송 노출과 음원 활동 그리고 팬덤 투표라는 삼각편대를 유기적으로 운영하여 지속적으로 화력을 유지하는 것이 영탁과의 일 위 경쟁에서 궁극적인 승리를 거두는 열쇠가 될 것이다. 결론적으로 박서진의 스타랭킹 이 위는 잠시 일 위를 내어준 아쉬움보다는 지난주 일 위 달성이라는 저력을 바탕으로 더욱 강력한 팬덤 결속을 위한 도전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 팬덤의 꾸준한 관심과 사랑 그리고 체계적인 투표 참여만이 박서진에게 사 주 연속 일 위라는 달콤한 특전과 최정상 트로트 스타라는 명예를 안겨줄 것이다. 케이비에스 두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를 통해 공개된 박서진의 댄스 스포츠 도전은 단순한 예능 체험을 넘어 무대 뒤에서 겪는 스타의 고독과 이를 예술적 활동으로 극복하는 감동적인 자기 발견의 서사였다. 가을 우울로 인해 무기력했던 청년 박서진이 라틴 댄스를 통해 내적인 온기와 살아있다는 확신을 되찾은 과정은 그의 음악과 커리어에 지속 가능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예고한다. 댄스 스포츠 도전이 박서진의 트로트 무대와 예술 세계에 미칠 구체적인 영향을 전망한다. 댄스 스포츠 새로운 무대 언어의 발견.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강렬한 타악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했던 박서진에게 댄스 스포츠는 몸의 언어를 활용하는 새로운 표현 방식을 제시했다. 박지우 마스터가 언급했듯이 음악이 흐르면 몸이 먼저 반응하는 타입이라는 그의 타고난 감각은 라틴 댄스를 통해 비로소 해방되었다. 감정의 깊이. 라틴 댄스의 휘몰아치는 힙액션과 관능적인 춤사위는 말이나 노래로 표현하지 못했던 내면의 열정과 감정의 폭발을 가능하게 한다. 고독과 무기력을 경험한 박서진의 깊어진 감정은 라틴 리듬을 통해 더욱 섬세하고 입체적인 무대 언어로 승화될 것이다. 트로트의 확장. 정통 트로트의 라틴 댄스의 강렬한 텐션과 close hold 같은 partnering 기술을 접목한다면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공연을 넘어 한편의 드라마 같은 예술적 경험을 선사할 수 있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를 더욱 젊고 글로벌한 감각으로 확장하는 선구적인 시도가 될 것이다. 밤 열한 시의 연습 열정의 재점화와 프로의식. 열두 시간 촬영 후에도 모든 스태프가 철수한 밤 열한 시까지 혼자 스텝을 반복했다는 건물 관리자의 제보와 씨씨티비 기록은 박서진의 재능만큼이나 숨겨진 열정과 프로의식을 보여준다. 별표 별표 이걸 하면 내가 괜찮아질까? 별표 별표라는 그의 혼잣말처럼 댄스는 단순한 취미가 아니라 그의 영혼을 치유하는 새로운 훈련이 되었다. 심박수 백십칠 비피엠과 얼굴에서 처음 보는 내적 온기라는 객관적인 지표는 그의 열정 재점화가 진심임을 입증한다. 중급 레슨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해 볼게요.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생겼거든요는 박서진이 스스로 자신의 삶과 커리어를 주도적으로 이끌어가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명이다. 이 재점화된 열정은 트로트 가수로서의 창작 활동과 콘서트 기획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고난을 딛고 일어선 아티스트의 강한 서사를 만들어낼 것이다. 남매 케미의 시너지 효과. 무대 뒤에 진짜. 박서진과 동생 효정의 유쾌하고 따뜻한 찐남매 케미는 댄스 스포츠라는 파격적인 소재를 가족 리얼리티의 영역으로 끌어와 대중적인 공감대를 넓히는 데 성공했다. 오빠의 눈빛이 무서웠다는 효정의 고백과 춤을 추며 다시 돌아오는 오빠를 본 기쁨은 시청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이러한 진솔한 감정 교류는 박서진의 무대 밖 이미지를 화려한 스타에서 인간적인 매력을 갖춘 청년으로 재정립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다. 앞으로 두 남매가 함께하는 방송 활동은 박서진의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콘텐츠가 될 것이며 팬덤의 확장과 대중적인 친근감을 높이는 견인차 역할을 계속할 것이다. 결론. 고독을 춤으로 승화시킨 박서진. 박서진의 댄스 스포츠 도전은 올해 가을 가장 놀라운 변화로 기록될 것이다. 그는 가을 우울이라는 개인의 고난을 라틴 리듬이라는 예술적 언어로 승화시키는 데 성공했다. 무대 아래의 공허함은 이제 춤을 통한 자기 발견의 여유로 대체되었다.
강렬한 라틴 리듬 속에서 살아있다는 확신을 얻은 박서진은 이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고난을 예술로 변환하고 대중과 깊이 공감하는 아티스트로 새롭게 정의될 것이다. 그의 다음 무대가 장구와 트로트 그리고 라틴의 열정이 결합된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지 전 국민의 기대가 모이고 있다. 움직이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는 그의 말처럼 박서진의 가장 아름다운 춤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